그러면 또 제가 디크님을 믿고
아, 순위 경기 2대2.
<laughs> 뭐 님 팀으로 할래요?
이제 저를 신뢰한, 아, 니 팀이 더 좋아요.
그래요.
예. 봐봐요. 야, 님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거. 아, 말이 됩니까, 이 차이가.
뭐요?
120, 114, 117, 115, 117, 115.
뭐.
말이 됩니까, 이게?
그건 네가 팀을 잘못 꾸린 거지.
네가 사라 그러는 대로 샀는데요? <laughs> 어? 뭐 잘못 꾸렸다고?
<clears throat>
당신은 지금 모순에 걸려들었어. 앙리 떴으면 좋겠다, 제발.
뭔 소리야 갑자기.
응? 그냥 앙리가 떴으면 좋겠다고요.
호나우두가 더 비싸요.
아니, 전 앙리 쓸라고요.
아, 쓸라고? <laughs> 나 호나우두 쓰고 싶다.
예. <laughs>
뭐야, 상대팀 왜 이렇게 좋아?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경기장 이름만큼이요. 오늘 골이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2대 2죠 이거. 혼자 할라 했네.
예.
자, 동료가 따라붙습니다.
하, 하.
윌리안
바로, 바로 크로스, 바로 크로스.
패스 받고 볼을 올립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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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늦었잖아요.
자, 이 선수 오늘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당황한 상황에서도 가까스로 공에 발을 갖다 댑니다. 자, 아무리 첼시라도 오늘 쉬운 경기가 결코 아닐 텐데요.
하.
브라질을 우습게 보지 말라고.
윌리안
오, 야, 뭐야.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 좀 알려줘.
플레이가 끊깁니다. 공 뺏깁니다.
그냥 받을 때 시프트 누르면 됩니다.
그렇군요.
윌리안
어?
접을라 했는데. 죄송.
월드베스트 에토. 자, 줄 곳이 많이 있습니다.
사무엘 에토. 어? 아니야.
아니, 아니, 아래로 가, 아래로 가,
좁은
아래로 가면.
아래로 가.
공간으로 열어줍니다.
그렇지, 그렇지. 저 이제 많이 늘었다고요.
크로스 올립니다. 자, 걷어내야죠. 자, 월드 레전드
오야, 뭐야.
에이, 오야.
베르캄.
깜짝이야.
네, 다른 말이었다면 오히려 좋았을 텐데요.
아, 지금은 조금 자신 없는 발이 걸린 것 같은데 힘이 실리지 못했네요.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왼쪽으로 공 돌릴 곳을 찾고 있습니다. 협력 플레이 좋습니다. 킥 월드 레전드
오우야.
와, 이걸 막는다고?
반비스텔로이.
말도 안 돼.
첼시의 코너킥.
저 분발 좀 하세요, 저기.
아이,
어?
월드베스트 존 테리 골!
내가 왜 이럴까?
골키퍼가 몸을 날렸지만 아쉽게도 그대로 들어갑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런 위치는 뭐 어떤 키퍼가 와도요, 쉽게 막기 어렵습니다.
자, 오늘 경기 첫 골이 나옵니다.
어허.
1대 0입니다. 아디 월드베스트 실바
아래, 아래.
쿠티뉴 로베르토 피르미노
그렇지.
자, 이 거리라면 슈팅 가능한데요.
오! 나이스.
아, 하이, 까비.
아하이, 까비. 찌찌뽕.
뽕찌찌.
스테판 에펜베르크,
<laughs>
뭐지, 이게?
월드 레전드 베르캄, 루이스 반니스텔로이.
1절만 합시다. <clears throat>
<clears throat> 학교 다닐 때도 그래서 욕 많이 먹었습니다. <laughs>
지금입니다.
저 위에 붙으지 마. 그렇지, 그렇지.
아, 정말 아깝습니다.
어? 오프사이드인가?
옵사이드입니다.
뭐야, 그걸 왜 지금 물어?
공격수가 이 수비수와 엇갈려 뛰기를 하고 있었는데 사실 타이밍이 조금 빨랐어요.
<laughs> 이상한 애들이네.
네.
자, 일로 주세요, 일로, 일로. 에잉.
빨리 말해주세요, 씨.
공 따냅니다.
<laughs> 얼마나 더 빨리 말해야 돼? <laughs>
<laughs>
공격수는 계속 전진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패스 받을 선수가 있습니다. 네, 패스하려면
어이?
에이, 길죠.
받아주는 선수를 보고 해야 될
좋아, 좋아.
빨리 말합시다.
텐데요. 아무도 없었습니다.
어?
분방하세요.
윌리안.
W.
그렇지.
아래로 내려갑니다. 그렇지.
슛, 슛, 슛.
굉장히 위협적인 공격입니다. 아, 저로 자, 날립니다.
그렇지.
자, 아직 위험합니다.
아, 뭐, 나름 좋은 시도였습니다. 아래로, 아, 오프사이드잖아요.
아닌데?
월드 베스트
아이.
헉!
네이마르.
그걸 못, <clears throat>
코너킥, 코너킥.
브라질 코너킥.
오케이, 오케이. 들어갔다. 패스, 패스.
자, 왼쪽에 동료가 있습니다.
오케이.
멋진
아이, 코너킥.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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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수비 위험해 보였는데 잘 막아냈습니다.
좋아, 좋아.
브라질의 코너킥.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들어갔다. 안 봐도 들어갔죠?
아이씨. 보지 마시지 그러셨어요.
필리페 쿠티뉴
엥?
어?
차단합니다. 티아고 실바 따라주질 못했습니다.
이상하네? 난 D를 누른 적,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손가락을 보니까 <laughs>
오늘은 좀처럼 기회가 많이 오는 경기가 아닌데 이런 또 기회를 놓치네요.
참네.
아니, 키보드를 보고 깨달았습니다.
안타까워요.
S에 손을 올려놓고 있는 줄
수비나 하세요, 수비나, 지금.
빙 따돌립니다.
알았는데 D에 손가락이 올라가져 있네요.
아, 이거 아주 환상적입니다. 네.
스테판 에펜베르크.
어휴,
어우, 야.
네,
<laughs> 뭐야, 나
큰일 날 뻔했다.
동료를 위해서 과감하게 돌입합니다.
큰일 날 뻔했네. 무리하지 마세요.
양 팀이 정말 서로
아이,
죄송합니다.
포격수를 만났습니다.
기행 20이야.
아주 흥미 넘쳤던 전반전입니다.
아, 뭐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고 상당히 팽팽했는데요.
네,
이런 경기는 쉽게
하하.
오야.
우위를 가리기가 쉽지가 않아요.
쿠티뉴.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에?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어허, 저거.
<clears throat>
괜찮구만. 카카를 넣겠습니다.
카카요?
예.
아, 너무 빨라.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에펜베르크.
아, 어?
사무엘 에투 막는다.
자, 공 뺏길 염려는 없겠는데요.
막는다. 막는다.
자, 동료가 잘
좋았다.
어, 나이스, 나이스.
받쳐주고 있습니다. 키퍼가 공을 가져와서 골킥하겠습니다.
쿠티뉴를 뺍니까?
지금까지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네, 뭐 전체적으로요. 수준 자체가 좀 있는 경기였어요. 이 서로 어떤 치고받는 경기력이라든지 재밌는 경기 이어졌네요.
브라질 벤치에서 교체 카드를 꺼냅니다.
이게 무슨 패스입니까, 지금.
자, 패스 플레이를 펼칩니다만 자, 좋지 않았습니다.
좋은 패스. 아, 미안합니다.
네, 잘, 빠른 사과.
스테판 에펜베르크, 루이스 반니스텔로이.
베르캄, 한두 명 선수가 착실히
하.
와우.
받쳐줍니다. 아, 절묘한 백힐. 월드 베스트 네이마르.
어우, 죄송. 나이스.
자, 공 지키려고 했지만 뺏겼습니다.
오, 야, 방금 슛 지렸다.
로베르토 피르미노. 네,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자, 이 거리에서 들어간
아!
아이, 까비.
듯한데요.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이거 침착, 침착해. 올린다, 다시.
그래. 엥?
에헤이. 죄송.
논플라잉 더치맨 베르캄, 안드레이 셰브첸코, K리그 더 클래식 바디.
어.
야!
에잉.
네, 그동안 흘린 공이 모두 허사가 됐습니다.
아휴.
<laughs>
득점 기계 반니스텔로이.
뭐야.
오, 나이스.
네, 선수 호흡이 잘 맞고 있는데요.
나 주고 들어가, 나 주고 들어가. 아이.
아, 죄송.
강력한 태클 아주 멋지게 들어갑니다.
<laughs>
월드 레전드 반니스텔로이.
어.
어?
야, 뭐야, 이건.
확실한 득점 찬스.
괜찮, 괜찮. 수비했다.
강하게 슛!
어우, 야.
헤헤.
자, 감독으로서는 정말 실망할 수밖에 없는
자, 20분 남았습니다. 20분 동안 두 골 넣읍시다.
화이팅, 화이팅.
장면인데요.
화이팅, 화이팅.
사실 이런 플레이는 선수 스스로도 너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뭐야, 뭐야.
아쉽죠.
어, 나이스.
월드 베스트 카카.
어.
침착해.
수비수 뚫어냅니다. 절호의 찬스.
오, 야.
헤헤.
나이스.
좋습니다.
브라보.
첼시가 코너킥 가져갑니다.
브라보는 칠레 사람, 아니, 칠레 사람이죠.
힘이 잔뜩 실린 슈팅, 키퍼가 잘 막아냅니다.
고메스군요. 죄송합니다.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다고.
오늘 좀 애쓴 것 같죠.
아, 내가 골키퍼였냐?
사실 오전에 플레이들이 좋지 않았는데 그래도 이번에는요 상당히
<laughs>
네이마르.
아니, 여기 줬어야지. 위에, 위에.
아, 동료 선수가 볼 받기 좋은 위치로 찾아 들어갑니다.
그렇지. 윌리안. 아,
아이!
위협적인 몸놀림. 월드 베스트 마르셀로.
안 돼, 하나 넣어야 돼. 순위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할 순 없어.
자, 문 앞으로 올릴 수 있습니다.
막았다. 역습, 역습. 아, 아, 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뭐해, 뭐해.
찬스인데요.
아, 안 돼, 안 돼.
어?
아.
찬스를 보는데요.
야.
멋진 골.
이게 들어가, 무슨, 에이. 에휴, 카드빨 망겜.
에헤.
에휴, 망했어, 망했어.
2대 0입니다.
죄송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네이마르,
와!
넣으세요.
와!
로베르토 피르미노.
슛, 슛, 슛.
좋은 기회.
엥?
여기서 슛!
좀 더 가서 때릴걸.
브라질 코너킥.
썩 기분이 좋진 않네. 아.
월드 레전드 셰브첸코.
<laughs> 안 돼.
좋은 찬스. 네, 찬스를 멋지게 살렸습니다.
<laughs> 다음 경기 분발합시다.
자, 대단합니다.
네.
골키퍼도 엄청나게 놀란 표정인데요.
예, 뭐 한 판 질 수도 있지. 우리보다 잘하는 사람 만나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예측을 할 수 있어야 막는데 지금 도저히 예측할 수 없었거든요.
아니, 누가 몇 골을 많이 놓쳐가지고.
야, 이 상당히 먼 거리인데 골이 나오네요.
<clears throat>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사실 다른 포지션에 비해서 공격수들의 연봉이 좀 높거든요.
야, 그래.
아, 빨리 끝나라.
아, 좋았어, 좋았어. 야, 패배는 성공의 어머니.
오늘 주심의 마지막 휘슬입니다. 경기 종료를 알립니다.
안 패배.
저희 이제 다음 경기에 어머니 만나, 아, 어머니가 아니지.
그런가?
잠깐만. <laughs> 아들 만나러 갑니다.
<laughs> 아들 마들한테.
아들. <laughs> 예, 다음 경기 지금 어머니 아들 만나러 갑니다. 아, 전판 너무 아쉬웠어. 저분들 승급 매치인데 또 우리가 혼내줘야죠.
저희가 참교육 시켜드려야죠.
남 잘 되는 꼴은 절대 못 봅니다.
<laughs> 너무 심보가 나쁘시네요.
월배 네이마르 3카 얼마 주고 샀어?
붙였습니다. 1카 3개 사서.
1카 3개 사서?
확률 100%입니다. 네.
그 부스트 그거 퍼주니까?
네네.
어우, 잘 선택하셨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이번엔 이겨야죠.
오드로모 경기장에 나와 있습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아주 경기장이 이렇게 재밌는데요.
엥?
네,
경기는 이곳을 펼쳐질 때마다 아주 상당히 뜨겁습니다.
지금 자신의 플레이 어이가 없죠, 지금도.
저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왜 이상해.
유럽의 마라도나 후트레. 아, 루이스가 차단합니다.
맞아, 너 손 이상해.
카세미루, 로베르토 피르미노 자, 성공시켜야죠.
<clears throat> 이건 넣어야 된다, 솔직히. <clears throat> 어디?
그림 같은 순간
아유, 좋은 선택하셨어.
이타적인 플레이.
피르미노
ZA.
하하.
난 이거 한다. <laughs>
<laughs>
절묘하게 찔러준 공 기막힌 헤딩으로 마무리합니다.
야, 이건 뭐 기술 보고서에서나 나올 법한 플레이인데 아주 멋지네요. 와, 대단합니다.
아.
이번 시즌 최고의 헤딩 같은데요.
카세미루,
어?
아잉.
월드 베스트 알베스, 월드 레전드 후트레. 좋은 기회가 만들어질 수 있겠는데요.
잘하셨습니다.
크로스 차단, 멋진 수비.
장미 있어.
받아줄 수비 뒤로 물러난 사이 슈팅! 자, 지금은 공
PC방 카드.
아.
중심에 맞지 않았는데요.
아, 지금 너무 이제 많이 벗어났는데 슈팅을 때릴 때 저쪽으로 좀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아, 작아. <laughs> 좋다.
아, 이런 찬스는 놓치면 안 되는데 특히 오늘
네이마르.
뭐야, 이거.
경기는
아, 멋진 슈팅!
띠용?
아하.
잘 찼습니다만 키퍼가 엄청난 선방을 보여줍니다. 자, 동료들이 함께 쇄도하면서 수비 공간 헤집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택도 없죠.
자, 패스를 받으러 달려옵니다.
뭐 하는 거야, 얘네.
아, 벼락 같은 슈팅!
어우야.
코너킥입니다.
택도 없다고? 그 왜 우리 상품 사면 택이 딸려. 아, 죄송합니다.
뭔 소리예요? 너무 하이게 근데 그거.
티아고 실바. 자, 열립니다. 슛!
아.
오, 예, 예, 까비.
자, 공을 잘 지켜냈는데 허무하게
엥?
달려!
뺏겨버리고 마는군요.
<laughs> 달려! <laughs> 까비.
하.
오야.
태클로 공 빼냅니다. 네이마르,
Someone else. 갑자기 왜 나와요?
포그바,
아, 지금 노래 들으면서 하거든요.
아, 또 우리 낙낙을 듣고 계시구만.
킹 앙리.
네.
자, 여기서 슛!
이게 뭐야?
어이, 뭐야 이건.
네, 슈팅이 좋지 않았습니다. 본인도 압니다.
나?
아, 표정에서도 스스로 자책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죠.
내 맘이 열두개 두드려줘.
뭐 완전 똑같아요, 지금.
네이마르,
완전 똑같은 부분을,
타이밍을 계산해보고 있었어, 속으로.
로베르토 피르미노,
낙낙은 뭐 한 600번 정도 들었기 때문에.
얼티밋 레전드 앙리. 공격권 다시 한번 찾아옵니다.
피파는 한 600판 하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슛!
<laughs>
아, 절호의 기회, 슈팅 기회, 환상적인
슛! 아하.
ZA, ZA, Z.
골이군요.
뭐야, 난 왜 태클을 하냐?
이상하네.
2대 0이 됩니다.
뭐 또 이제 승급하려는 저 꿈과 희망을 가차없이
그쵸.
화면 살짝
그냥 막 뿌리까지 그냥 뽑아가지고 막 잘근잘근.
짓밟아야죠.
동료가 패스를 받은
<laughs> 너무
처참합니다.
뒤에도 부지런히
잔인하신.
<laughs> 처참합니다.
움직입니다.
<laughs> 어우,
자, 이 선수 오늘
오, 야.
야, 이거 그거 같았다.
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누굽니까?
당황한 상황에서도
뭐요?
저 에버튼 수비수.
가까스로 공에 발을 갖다 댑니다. 아리언 로벤
수비수 아닌데.
킬라센인가?
클라센인데.
좋습니다.
클라젠인가?
클라센. 수비수 아닌데. 백.
수비수 아님?
수비 헤딩!
그럼 뭔데?
위험지역 일단 제압합니다.
미드필더임.
미드필더가 그렇게 수비를 잘해?
뭐 축구 선수들은 다 축구를
쿠티뉴.
뭐 아무튼.
잘하죠.
네, 동료가 도와주고 있습니다. 공격 계속 이어나갈 수 있겠습니다.
아, 전반에 두 골.
45분간의 각축전. 자, 전반전이 종료됐는데 자, 어떻게 보셨는지요? 후반전은 파리 생제르맹의 선출로 시작합니다.
아, 녹록 왜 이렇게 노래가 좋죠? 시그널 듣다가 이거 들으니까 <clears throat>
벌써 경기의 절반이
지금
노래가 좋네.
지났습니다. 정말 보는 재미를 제대로 선사하는 경기였는데
비추폭탄 받고 싶으세요?
네.
전반전 경기 내용 뭔가 더 흥미진진한 후반전을 기대하게 합니다.
까비.
사실 양팀 감독들이요, 경기 전에 야, 오늘 경기는 우리가 손쉽게 가져올 수 있을 거야 그랬는데, 아, 이러지 못했어요.
왜 한 바퀴 구르네. 아래로 아래로. 그렇지.
지금 상당히 치열하게 경기가 갔는데, 야, 경기 재밌습니다.
그냥 완벽한 센터백이었다 지금 방금 전에. 그냥 딱 위치를 선정해서.
샤비 알론소, 유기적인 플레이 기회가 옵니다. 강하게 압박하면서 크로스 쳐냅니다.
오, 야. 뭐야 저건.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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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탈압박 탈압박.
카세미루 볼 넘겨주고 다시 돌려받습니다.
엥?
달려 달려.
아래로 줬어야지.
크로스 넣어. 크로스 넣어.
동료가 다시 줄 곳을 찾습니다.
근데 여기
아래로 줬어야지.
공을 소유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 상대팀에게 뺏기고 맙니다.
저런 저런.
로벤이 공 돌려받습니다.
오, 야.
월드베스트 포그바, 킹 앙리.
오야.
네, 골문
하하, 나이스 수비.
오야, 뭐야 이게.
비우고 나오는 키퍼의 판단이 빨랐습니다.
아, 지금 아주 과감하게 골문 비우고 잘 나왔네요.
로베르토 피르미노.
오야, 오야, 왜 이렇게 잘하냐?
자, 열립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완벽한 수비. 자, 위험 지역에서 크로스 차단.
저 무리하는 거 보십시오. 탐욕에 미쳐가지고 그냥. 아, 옵사이드네.
아, 여기다 왜 줘요, 지금?
<laughs> 아니, 미안합니다. <laughs> 아유, 아유,
아이, 저 괜히
네, 깃발이
옵사이드네.
한번 까려다더니.
올라갔죠. 옵사이드입니다.
뛰어들어갈 때 타이밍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laughs>
여러분 보셨죠? 남을 함부로 욕하면 안 됩니다.
저렇게 옵사이드 트랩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벌 받아요. <laughs>
자기 자신부터 잘해야죠.
리버.
아, 이거 뭐야?
아이,
뭐야, 이건.
골라인 아웃 골킥입니다.
뺨 때리셨어요, 방금?
지금까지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요 수준 자체가 좀 있는 경기였어요.
아유,
이 서로 어떤 치고받는 경기력이라든지 재밌는 경기 이어졌네요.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어휴, 깜짝이야.
자, 뚫렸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갑니다. 주심의 휘슬.
물론 이제 공격수 쪽에서 수비수와 동일선상에 있었다라고 한다면 온사이드였겠지만은 지금은 좀 앞서 있었어요.
오, 나이스 수비.
다비드 루이스 좋은데?
온사이드 맞습니다. 네.
좋아.
가운데 선수들이 많은데요.
제미스.
절묘한 패스.
에이수비.
결정적인 슈팅입니다.
오야.
자, 막았습니다만 위기입니다.
오야, 좋아.
줄 데 없죠? <laughs> 롱드로잉인가?
<laughs>
상대 선수가 방향을 잃고 던진 공 가로챕니다.
빨리 달려야 돼. 네이마르.
살짝 방향만 바꿉니다. 좋습니다.
뭐야, 이건.
가까스로 공을 잡아냅니다.
엥? 엥?
다시 리턴 패스. 열려 있습니다. 자, 빠집니다.
이야, 이타적인 선택 좋았습니다.
아, 좋았다.
기가 막힌 드리블
예, 한번 만납시다.
ZA.
네이마르.
엥? <laughs> 엥, 뭐야?
태클. 어이, 뭐야, <laughs> 내가 가네?
뭐야?
<laughs>
<laughs>
경기 막판에 쐐기골이
방금 패스 좋았지?
음,
나옵니다.
아, 오늘 경기력 최고네요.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어요.
잘하셨습니다.
포그바 보소.
아, 선수들이 놀라웠어요.
아, 포그바 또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죠.
저렇게 강력한 압박 속에서 골을
그쵸.
세계 4대 미드필더 포그바.
성공시키는 선수들이 많지 않은데 아주 훌륭한 골이네요.
추가 시간은 3분, 최소 3골은 더 뛸 수 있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저희 유튜브를 참고하세요.
<laughs>
자, 동료가 패스를 받으러 부지런히 달려갑니다.
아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종료 휘슬 울립니다.
너무 완벽하게 이겼다, 이번 판은 진짜.
그러게요.
왜 안 넘어가?
<laughs>